음, 食べたら意外と美味しかった。食べたら意外と美味しかった。 안녕하세요. 일본 유학생이었던 유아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가정법 이 탄으로 두 가지의 표현을 또 들고 왔습니다. 지난 시간에는 호냐라라 토랑 바를 배웠는데 이번에는 타라와 나라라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오늘 이 두 가지 배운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바로 내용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타라는 가정 표현 중에서도 가장 많이 막 폭넓게 막 쓰이는 표현이고요. 그리고 이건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무엇 뭐 라면, 무엇 뭐 다면이라고 쓰이지만 또 반면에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해서는 무엇 뭐 했더니 뭐뭐더라 뭐 이럴 때 그럴 때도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접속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일단 동사의 경우 같은 경우는 뭐 샀다, 뭐 갔다 라는 게 있죠. 그리고 탔다에는 놓다라는 게 있는데 이러한 동사의 과거형에다가 다만 플러스 라라는 한 글자만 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갔다는 갔다라가 되고 놓다, 놓다는 놓다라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맛있다, 오이시, 덥다, 아츠이 같은 맨 끝이 이로 끝나는 이 형용사 같은 경우는요. 맨 끝에 있는 그 이를 삭제하고 플러스 갔다라를 붙여서 오이시 같은 경우는 이가 날라가고 카타라가 붙여서 오이시카따라가 되고요. 또 아츠이 같은 경우에는 맨 끝에 있는 이가 날라가고 카타라가 붙어서 아츠카따라, 아츠카따라 라는 식으로 변형이 됩니다. 또 좋아하다, 스키다, 조용하다, 시즈카다와처럼 맨 끝이 다로 끝나는 나형용사 같은 경우에는요. 그 맨 끝에 있는 다를 날리지 않고 플러스 작은 트와 타라를 붙여서 스키다 같은 경우는 스키다따라가 되고 조용하다, 시즈카다 같은 경우에는 시즈카다따라로 오케이입니다. 또 명사, 뭐 학생이라든지 나라든지 이런 명사의 경우는요. 그냥 거기다가 플러스 다타라를 붙여주면 돼요. 그러니까 학생이라면이 되려면 각세다따라가 되는 거고 또 나라면이 되려면 와타시다따라 라는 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실제로 이게 어떻게 사용되냐 하면은 저 약 좀 주세요. 어디가 아프세요? 아랫배는 아니고 윗배가 아까부터 계속 아파요. 아, なるほど。それならこの薬を飲んだら治ります。それならこの薬を飲んだら治ります。 이건 이 약을 먹으면 낫습니다 라고 하는 아주 일반적인 가정 표현이에요. 또 옥동자가 딸기 맛이래요. 딸기 맛은 아직 안 먹어봤어요. 먹어봐야지.
음, 食べたら意外と美味しかった。食べたら意外と美味しかった。 저처럼 이렇게 겉에만 먹고 다들 후에 초콜릿 먹나요? 저 완전 나눠서 먹어요. <laughs> 옥동자는 이 맛이죠. あ、それでは失礼いたします。あ、ゆはさん、はい。もし困ったらぜひ連絡してください。もし困ったらぜひ連絡してください。 너 혼자서 뭐하냐? 暇だったら一緒に遊ぼうよ。暇だったら一緒に遊ぼう。暇だったら一緒に遊ぼうよ。暇だったら一緒に遊ぼう。暑かったらエアコンつけてもいいですよ。暑かったらエアコンつけてもいいですよ。 야, 술 먹으면 운전하면 안 되지. 飲んだら乗るな。飲んだら乗るな。飲んだら乗るな。 술 먹으면 차 타면 안 돼. 그러니까 운전하면 안 돼. 薬を飲んだら治った。薬を飲んだら治った。ホニャララタラ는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이번엔 なら를 알아볼 거예요. 여러분, 이 なら는요. A 한다면 B 한다 라고, 그러니까 A의 조건을 강조할 때 쓰이고요. 그리고 플러스 이 なら라는 가정법은 누군가한테, 그러니까 조언할 때, 어드바이스 할 때, 뭐 충고할 때, 이럴 때 자주 써요. 그리고 접속하는 방법은 뭐 동사나 이형용사나 명사 같은 경우는요, 그냥 그 원형 그 몸 그 체에다가 플러스 なら만 붙이고요. 그리고 뭐 좋아한다, 好き다, 그리고 조용하다, 静かだ처럼 다로 끝나는 나형용사 같은 경우에만 맨 끝에 있는 다를 삭제하고 なら를 붙여서 씁니다. 그래서 이게 실제로 어떻게 쓰이냐 하면은, 야, 나 일본 갈 거다. 어디 뭐 추천할 데 없어? 아, そうなんだ。じゃあ、日本に行くなら京都がいいよ。日本に行くなら京都がいいよ。 야, 나 잡지 추천 좀 해줘라. 雑誌ならこれが一番おすすめ。だって東大で一番売れてるし、早稲田の大学生も結構読んでるよ。雑誌ならこれが一番おすすめ。だって東大で一番売れてるし、早稲田の大学生も結構読んでるよ。 야, 너 오늘 차 가져왔냐? 응, 가져왔지. 근데 왜 그건? 뭐야, 차 가져왔어? 야, 그럼 乗るなら飲むな。乗るなら飲むな。 아, 바다 가고 싶다. 야, 나랑 오다이바 가지 않을래? 오다이바? 아, じゃあ確認するから待ってて。
음, 아! 土曜ならいける。土曜ならいける。
아니, 어떡해. 내일 시험이래.
え、そんな心配しないで。大丈夫だよ。유하ならできる。유하ならできる。유하ならできる。유하ならできる。유하ならできるよ。 네, 그럼 오늘은 가정법 이 탄으로 지난 시간에 とば를 배운 거와는 다른 たら와 なら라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도 유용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괜찮네 하시면 구독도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도 알찬 영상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은 아래에다가 적어주시고요. 아, 그거 써먹어야지. 今日の内容わからなかったら質問してください。今日の内容わからなかったら質問してください。 오늘 내용 모르셨다면 질문으로 적어주세요. 질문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겠습니다. 안녕!